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미래, 새로운 중랑의 소식을 전하는 JBN 뉴스 엄지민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셋째 주 JBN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중랑구가 서울시 에코마일리지 평가에서 오 회 연속 최우수구에 선정됐습니다. 서울시 에코마일리지 평가는 신규 회원가입과 홍보 등 일곱 개 항목을 평가했고 중랑구는 각 부문에서 고르게 좋은 성적을 받았습니다. 중랑구는 특히 전입신고를 하는 주민들에게 에코마일리지를 알리고 참여를 독려하는 우리는 에코마일리지 가족사업 적극 추진과 지역학교와 어린이집, 유치원을 대상으로 한 에코마일리지 교육 운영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중랑구가 제십삼 회 대한민국 소셜미디어 대상 기초자치단체 부문에서 이 년 연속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소셜미디어 대상에서 중랑구는 코로나십구와 관련해 희망을 주제로 열린 랜선 영상 콘텐츠 대회 방구석 장기자랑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더불어 중랑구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랑랑이와 각동 주민이 직접 동네의 모습을 담아내는 우리 동네 통신원 등 구민이 직접 참여하는 콘텐츠까지 운영해서 심사위원들로부터 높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중랑구는 앞으로도 소셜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중랑구민 여러분과의 소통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중랑장애인가족지원센터가 신내동으로 확장 이전하고 지난 십일월 십삼일 개관식을 열었습니다. 새로 이전한 중랑장애인가족지원센터는 약 백이십이 제곱미터 규모로 기존보다 두 배 이상 넓어졌고 강의실과 상담실, 다용도실 등 다양한 공간으로 구성됐습니다. 중랑장애인가족지원센터는 앞으로 장애인 가족을 위한 긴급 돌봄과 가족 상담, 가족 휴식 지원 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함께 장애인 가족의 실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중랑아트센터에서 미래 이중섭 어린이 미술대회 수상작품전이 열립니다. 이번 전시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중랑아트센터 제이 전시실에서 무료로 진행되고 관람을 원하시는 구민께서는 중랑아트센터로 방문하시면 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중랑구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한 온라인 전시도 진행되고 있으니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미래 이중섭 어린이 미술대회는 망우리 공원에 잠들어 있는 한국 근대사의 대표화가 이중섭을 기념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칠 년 처음 시작된 대회입니다.
중랑구가 봉화중학교 인근 및 용마산로 백십팔 길 등 총 십사 개소에서 지역 노후보도 개선 사업을 마쳤습니다. 먼저 금란교회 북측 용마산로 백십팔 길은 보도가 없고 무단 주차 차량으로 가득해서 보행자들이 불편함을 호소했던 지역으로 중랑구는 이곳에 보도를 설치하며 구민 여러분께서 안심하고 걸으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특히 봉화중학교 인근 용마산로 백십이 나길은 지역 학생들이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도록 횡단보도와 폭 이 미터, 길이 팔십 미터의 보도를 만들고 보행자 보호 울타리와 가로수까지 정비했습니다. 중랑구는 앞으로도 정비가 필요한 보행로를 지속적으로 살피고 개선해서 중랑구민 여러분의 보행 환경 개선에 앞장서겠습니다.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은 매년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위기가정을 위해 서울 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가 협력해 진행하는 겨울철 이웃돕기 사업입니다. 올 겨울에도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줄 수 있도록 주민 여러분의 온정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훈훈한 마음이 담긴 성금 성품을 우리 이웃들에게 전달해주세요. 지역 주민이 함께하는 이웃사랑 실천운동 이천이십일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에 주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김장철을 맞아 김장 채소류 쓰레기 집중 수거 기간을 운영합니다. 배출 대상은 각 가정에서 발생하는 무, 배추, 파 등 채소류 쓰레기입니다. 배출 시에는 물기와 염분 및 고춧가루 같은 이물질을 최대한 제거해서 생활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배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김장 쓰레기만 배출하셔야 하며 생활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품과 혼합 배출할 경우 수거하지 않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특별 수거 기간 이후에는 기존과 같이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봉투로 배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랑구청 청소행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정부가 십구일 영 시부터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일 점 오 단계로 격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점관리시설 구 종과 일반 관리시설 십사 종을 잘 구분해서 이용하셔야 하는데요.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개인위생수칙도 철저하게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방역 단계 격상으로 많은 불편이 예상되지만 대규모 유행을 막기 위한 기본이 절실한 시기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JBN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